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아멘. 자, 오늘부터 내일까지는 이제 마지막 잠언 말씀 31장 말씀이죠. 저희 어머니가 어렸을 때 영천아, 하루에 한 장씩 잠언을 묵상해라. 그러면 한 달이면은 전체를 묵상한다. 날마다 그렇게 묵상해라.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제가 그 말씀을 잘 지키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31장까지 있어요. 물론 28일까지 있는 달도 있고 30일까지 있는 달도 있지만은 참 잠언이 31장까지 있다라는 것이 또 시사하는 바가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을 살아나게 하고 우리로 무엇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지를 가르쳐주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가정이 범사에 잘되고 하늘마다 형통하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잠언 31장 마지막 장 말씀은요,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그 훈계의 말씀을 기록한 본문입니다. 이 르무엘 왕이 누구인지는 사실은 잘 몰라요. 성경의 본문에, 오늘 본문에만 나오는 사람인데, 이 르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이 이 belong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다. 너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어머니가 지어준 것입니다. 물론 그 큐티책 밑에 도움말에 보시면은 르무엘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뜻으로 솔로몬의 별칭이다, 그렇게 쓰여 있지만 사실은 이것도 정확하진 않아요. 많은 학자들은 이 르무엘이라는 사람을 이방 사람으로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르무엘이라는 왕이 이 어머니가 아주 독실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어머니에게 받은 말씀을 다 적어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이렇게 쥐어준다라는 것은, 여러분, 어머니가 자식에게 엉뚱한 것을 가르치겠습니까? 그죠? 야, 너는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좋고 너 다른 것은 다 까먹어도 좋은데 이것만은 꼭 기억하며 살아라.
이게 진리다. 이게 너를 살리는 길이다 라고 하면서 어머니가 눈물로 가르친 그 어머니의 가르침을 자식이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단순히 그냥 부모 자식 간의 그런 가르침을 기록해 놓은 게 아니라 이 르무엘 왕이 이 어머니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이것은 내 육신의 어머니의 가르침이 아니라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어머니의 입술을 통해서 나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이구나 라고 영적으로 성령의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정경에 이렇게 포함된 거 아닙니까? 어머니가 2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해요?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이 어머니가 이 뱃속에서 자기 르무엘을 임신하고 여러분 한나처럼 하나님께 바쳐버린 거예요. 이 서원한 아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 바치면서 오늘 본문에 이 애미가 아들에게 뭐라고 세 번 얘기합니까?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여러분, 이 본문이 세 번이나 한 구절에 이렇게 반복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 여기에 무슨 마음과 감정이 느껴지세요? 저는 막 눈물이 나요. 내 아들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말하랴. 내 아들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말하랴. 막 울컥울컥해요. 혜원이 다음이가 생각이 나기도 하고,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에 최 목사야, 내가 너에게 뭘 말하겠냐. 아무개 집사야, 아무개 성도야, 내가 지금 네 삶을 다 아는데 내가 너에게 무엇을 말하냐. 이게 느껴져요. 여러분, 이 하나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어제도 제가 다음 앨범 녹음을 하고 왔는데 그 랩해주는 형제를 만났어요. 근데 진짜 딱 장근석 닮았더라고. 아, 얘는 그냥 연예인이구나. 그리고 녹음해주고 식사하는데, 아, 제가 진짜 보여지는 모습대로 판단한 것에 대해서 회개했어요. 그렇게 31살인데 자기 꿈은 18살 때 하나님께 서원하고 자기는 연예인 되고 출세하는 게 꿈이었는데 십자가에서 예수님 만나고 자기 인생을 주님 앞에 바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만나는 자들에게 이 K-팝, K-컬처 관련해서 이렇게 우리나라가 만든 음악을 전 세계가 듣는 나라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18살 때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나를 사용해달라고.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기성세대들에게 한국교회 간증 집회를 하면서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음악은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은사는 그냥 도구일 뿐이고 통로일 뿐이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존재의 목적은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신 살아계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이다. 제가 정말 너무 회개했어요. 한번 우리 교회 불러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주일날 목요 찬양 집회 때는 우리 청소년들이 안 오니까 <laughs> 주일날 한번 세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자기는 그 BTS나 그 싸이나 이런 강남 스타일 이런 게 막 10년 전에 전 세계적으로 막 수억 뷰에 막 조회수가 올라가고 그렇게 저기 할 때, 하나님, 저도 저에게 주신 이 은사로 춤을 너무 잘 추시더라고요. 저에게 주신 이 음악으로 달란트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주장해 주십시오. 네. 아버지가 4년 전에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가정에 경제활동할 수 있는 사람이 자기밖에 없으니까 경제활동하면서 이 사명을 감당하고자 너무 힘든 시간들을 20대 때 보냈다고. 그런데 제가 이 친구 얘기를 왜 하냐? 이분이 이 안에 거룩한 의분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목사님, 아이돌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사전적으로는 우상이라는 뜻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 한국 청소년들이 그 아이돌 문화에 미쳐가지고 결국 이번에 BTS 정국이라는 아티스트가 앨범에 나온 그 가사들을 읽어보니까 나는 한 명의 여자하고 만족할 수 없어. 나는 4명 이상의 여자랑 즐길 거야. 너랑 즐기면서 너로 인해서 받은 액체로 내 침실을 다 젖을 거야. 젖게 할 거야. 이런 뜨거운 가사들이 BTS 가사에 다 그런 걸 노래하면서 열광하면서 그 아이돌이 우상인데 결국 그분들의 삶을 보고 그분들의 따라가는 그 팬들을 보면 정말 예배하는 거예요. 그 아이돌을 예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거기에 대한 정말 심각한 거룩한 분노를 느끼고, 그리고 목회자들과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왜 기성세대 성도들이 그거에 대해서 바울이 아테네에 가서 이름 없는 돌에게도 절하는 것을 보면서 의분을 느꼈던 것처럼 자기 안에 그 뜨거운 마음이 있는데 왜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그런 문화를 수용하거나 또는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자기 너무 안타깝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참 선배 사역자로서 찔리기도 하고 참 도전도 받고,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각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최 목사야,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말하랴. 오늘 큐티 묵상하시면서 옆에 한번 써보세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내 삶 가운데 내 가정의 형편을 다 아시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오늘 보면 3절부터 끝절 9절까지 보시면 이 어머니가 이 르무엘 왕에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여기 네 힘을 다른 번역 성경에 네 마음을 또는 네 관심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네 마음과 네 관심을 여자에게 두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역사를 한번 공부를 조금만 해봐도 권세가들이 이 성 문제 때문에, 여자 문제 때문에 얼마나 많이 본인만 힘든 게 아니라 나라 전체가 심지어 가장 지혜롭다고 여겨지는 솔로몬 왕도 1000명 가까운 여자들과 정략 결혼을 맺으면서 그 여자들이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면서 몸뚱아리만 들어옵니까? 자기 민족들이 섬기는 그 모든 우상 문화를 다 가지고 들어오니까 결국에 이스라엘 민족이 쪼개지고 나라가 멸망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 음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우리에게 성적인 문제와 관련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거 있으면 철저하게 회개하십시다. 남자들은 엉뚱한 생각하지 않도록, 그렇게 바람피고 그렇게 가정을 파괴하고 아내를 떠나고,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성적인 문제들이 가정과 교회를 얼마나 무너뜨리고 어지럽히는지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정말로 정신 차리고 회개해야 되고요. 우리 자녀들이 인스타만 보면 진짜 다 벗고 나오는 그런 컨텐츠들이 얼마나 쉽게 오늘날 접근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거룩하고 하나님 앞에 순결을 지켜야 하고, 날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처럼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되고, 우리 자녀들이 성적으로 음란하지 않도록 우리가 몸소 보여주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주님 오실 날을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4절부터 7절까지 술 마시지 말라라는 얘기를 엄청 길게 강조를 하죠. 4절에 보십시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여기 마땅하지 않다라는 건 표현만 4절에 세 번이나 나와요. 얼마나 구구절절 간절하게 어미가 너 술 때문에 네 인생 망치고 너 하나만 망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맡겨주신 나라와 백성들을 망치는 일이 없도록. 5절에도 보십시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 거 두렵고. 6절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주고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다. 절대 술을 멀리하라는 거예요.
오늘 이 김경태 성도님 271페이지의 간증문을 한번 보시면은, 저는 결혼하여 한 가정의 영적 제사장으로 세움을 받았는데 회사의 부도와 코로나19에 이로 인해서 가게를 폐업하고 40년간 알고 지낸 지인에게 사기당하는 사건을 연달아 겪으면서 괴로움을 못 이겨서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그것이 알코올 중독으로, 그래서 나를 망하게 한 사람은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라는 복수의 그런 마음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절망에 빠져 잠을 자기 위해 술을 마시고 새벽에 깨면 또 술을 마시고 내가 왜 이런 시련을 겪어야 하나 하나님만 원망하며 그렇게 살다가, 여러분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이미 있음을 오늘 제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미 이 은혜가 있는 거예요. 어떤 은혜예요? 이분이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통한 신앙 공동체에 소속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의 찔림을 받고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죄와 수치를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그 수치와 죄를 고백하게 되죠. 그리고 양육을 받으면서 왜 내가 이런 시련을 당해야 되나 하나님을 원망했던 자기 자신이, 아, 이게 나의 죄의 문제였고 그리고 혈기의 문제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녀들에게 사과하고 자기 아내에게 사과하고 자기 사과하는 자기 아내를, 자기 자신을 보면서 이혼을 생각했던 아내도 자기와 함께 교회 다니게 되었대요. 그래서 지금도 자기는 자기 아내와 함께 소그룹 리더로 섬기면서 은혜의 때를 보내고 있는데, 그런데 아직 경제적 고난은 여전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가끔씩 또 술이 땡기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간증문을 쓰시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제는 술과 담배 중독에서 벗어나서 한 가정의 영적 제사장으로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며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물질 고난 중에 있지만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큐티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참 구체적으로 어떻게 두 가지를 적용하셨냐면, 첫 번째는 아내와 함께 병원에 가서 중독을 치료하는 약을 처방받겠다. 저는 이게 진짜 은혜가 되더라고요.
보통 이 신앙생활을 잘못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기도하고 낫겠다, 하나님이 끊어주신 것을 믿는다. 뭐 표면적으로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가서 의사의 처방을 받고 약 먹는 거, 그거 불신앙의 결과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병원 가서 약 먹어야 돼요. 상담 받아야 돼요. 그게 믿음의 사람의 마땅한 태도와 자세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두 번째인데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피해를 입힌 지인에게 전화해서 이 언어로, 입술로 저주를 퍼부은 그런 일들 이제 하지 않겠다고 마음의 결단을 하고 입술을 지키기로 마음을 먹은 거죠. 얼마나 구체적인 적용입니까? 여러분, 큐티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 들으면서 첫째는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서 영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말하냐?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셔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지. 그리고 두 번째는 성 문제와 관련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지켜달라고. 그리고 내가 넘어지는 그 어떠한 습관을 끊겠다고 결단을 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한 잔은 괜찮겠지 하고 쉽게 쉽게, 뭐 술뿐만 아닙니다. 오늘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끊어야 될 중독이 무엇인가? 안 되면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죄 고백하고 안수받고 기도받고, 이 김경태 성도님처럼 등대 모임에서 좀 기도를 부탁하고 회개하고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받고 상담받고 결단하고 기도하면 여러분 끊어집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러한 주변에 있는 자기 남편이나 아내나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면서 이 어머니가 르무엘을 향해서 그렇게 기도할 때 르무엘이 이것이 어머니의 잔소리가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는 감동을 받고 이 말씀을 남겼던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때가 되면 사랑하는 내 배우자, 우리의 자녀들, 또 사랑하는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 여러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돌아옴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8절 9절은 재판을 잘해야 된다. 억울한 일을 해결해주고 가난한 자들을 신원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저는 설교를 오늘 마무리하면서 예수님 이야기로 좀 마무리하고 싶어요. 여러분 270페이지 한번 보시면 오늘 본문에 그 두 번째 paragraph 보시면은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잠시 잊게 할 포도주도 거절하시면서 우리의 죄값을 전부 치르시고 구원을 위한 의를 다 이루셨다. 오늘 본문의 술과 관련된 본문을 이렇게 예수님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참 너무 감동이 돼요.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이루고자 깨어서 유혹을 이겨야 되고 이 시대에 하나님이 맡기신 책임을 감당하려면 인내와 절제가 필요하다. 6.25 전쟁일인 오늘 나는 우리나라를 위해 어떻게 기도하겠는가? 그 다음에 또 예수님 이야기가 언제 어디에 나옵니까? 세 번째 paragraph 보시면은 참된 지도자는 고통받는 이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는다. 말 못할 자, 고독한 자를 위해 입을 열고 공의로운 재판으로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것이 왕의 사명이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왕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어떤 사명이 있어요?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신원해줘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어요. 거기 계속해서 보십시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고통을 친히 담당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셨다. 다른 사람을 내 관점으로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구원의 관점으로 이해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그 밑에 뭐라고 질문합니까? 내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냐? 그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임을 인정하는가? 오늘 예수님을, 나의 왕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나를 위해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포도주도 사양하시고 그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신 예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왕의 책임과 의무를 우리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이 대한민국 시민으로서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높입니다. 주님이 전하라 하신 말씀을 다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의 설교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마음이 우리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 이 아침에 부어졌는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아침에 주님 말씀에 찔림을 받고 주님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것들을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리고 분명히 결단하고 순종해야 될 것들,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 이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힘도 겸하여 주신다라는 믿음 가지고 우리가 끊어낼 것을 끊어내고 우리가 세워야 될 것을 세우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의 입술과 그 기도의 지경이 예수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오늘 이 하루를 승리하며 주와 동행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